안녕하세요. 여름이면 생각나는 시원한 오이냉국. 오늘 오이냉국 간단하게 만드는 법 알려드릴게요. 오이는요, 먹기 좋게 어슷썰기 한 다음에 채를 썰어줄게요. 쫑쫑쫑쫑 채 썰어주시고요. 양파 반 개, 대파 쫑쫑쫑쫑 썰어주시고요. 홍고추 쓰셔도 되고 저처럼 파프리카 쓰셔도 되고요. 씨는 제거해주세요. 파프리카는 쫑쫑쫑쫑 썰어주시고요. 청양고추 반으로 자른 다음에 이 씨는 제거해주세요. 청양고추 1개 쫑쫑쫑쫑 썰어주시고요. 마늘 2톨 쫑쫑쫑쫑 다져주시고요. 국간장 숟가락으로 1.5 반, 참치액 2개, 매실청 2개, 식초 2개. 그런 다음에 먼저 조물조물 해주세요. 한 2, 3분 정도 오이가 절여진 다음에 썰어 넣었던 양파, 청양고추, 대파, 파프리카, 마늘 다 넣어주세요. 그런 다음에 한 번 더 조물조물 해주시고요. 물을 넣어주시고요. 물과 섞이는 순간 얼음도 물이다 보니까 녹잖아요. 그래서 물량을 잡으실 때는 너무 많이 붓지 마세요. 왜냐하면 얼음에서 수분이 빠지니까요. 그런 다음에 깨를 좀 뿌려주시고요. 모든 재료가 다 들어간 상태에서 마지막에 물과 얼음이 들어간 상태에서 얼음이 조금 녹고 그런 다음에 간을 맞추시면 실패 없이 아주 시원한 오이 냉국을 드실 수 있으세요.